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 제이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있는 말들이 출발이 좋았습니다. 일 번 아치리버와 사 번 나울세상, 그리고 그 한가운데 이 번 피엔에스 싱까지 세 마리가 초반 선두그룹, 외곽에 있는 십이 번 철각파워와 팔 번 탱자까지 가세하면서 초반 다섯 마리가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. 중위권에서는 십일 번 송암 레전드가 그 뒤쪽에 있는 다섯 마리를 이끌고 있습니다. 삼 코너를 먼저 진입하는 말 선두마 사 번 나울세상입니다. 바깥쪽 반마신차 머리차로 좁혀나가는 팔 번 탱자와 외곽의 십이 번 철각파워, 그 뒤 사, 오 위는 이 번 피엔에스 싱과 안쪽 일 번 아치리버가 뒤따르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고 있는 선두그룹 네 마리입니다. 사 번 나울세상과 바깥쪽 팔 번 탱자, 이 두 마리가 사 코너를 먼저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사 번 나울세상과 바깥쪽 팔 번 탱자, 그 바깥쪽으로 이 번 피엔에스 싱과 구 번 불의 신화, 안쪽에 오 위는 일 번 아치리버입니다. 선두 사 번 나울세상입니다. 바깥쪽에서 삼 위에서 이 위권까지 노려보고 있는 이 번 피엔에스 싱입니다. 사 번 나울세상이 거리차 삼 마신차까지 벌린 채로 여유 있는 걸음 사 번 나울세상입니다. 오 마신 육 마신차까지 벌어집니다. 사 번 나울세상, 바깥쪽 이 위는 이 번 피엔에스 싱, 팔 번 탱자가 걸음이 무뎌진 사이에 그 안쪽에서 치고 나온 말 안쪽 칠 번 강철부대까지. 선두는 사 번 나울세상, 이 번 피엔에스 싱, 그리고 칠 번 강철부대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이경주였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.